봉화에 베트남의 리왕조의 역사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1009년 베트남은 리왕조의 문을 열었고 학문과 예술, 불교가 번성하였습니다. 216년간 이어진 리왕조는 베트남 문화의 기틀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왕조가 사라지자 격변의 흐름 속에 몇몇 후손들은 새 삶을 찾아 먼 길을 떠나기로 했죠. 동아시아 곳곳으로 이어진 발걸음은 한반도에도 닿았고 일부는 조용한 산간 지역인 봉화에 정착했습니다. 리왕조의 후손이 봉화의 터전을 잡고 화산이씨의 조상이 되었다는 계보 전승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천년이 지난 오늘날 베트남과 한국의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이곳 봉화에 K베트남 밸리를 조성하기로 했죠. 전통과 새로운 문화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베트남 교류의 거점이 되리라 기대합니다. 천년의 발걸음, 리왕조를 잇고 봉화로 이어진 이야기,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